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낮에는. 아이고, 이제 거의 뭐 낮에는 여름 같습니다. 여름 같아. 반팔 입고 다닐 정도예요. 다들 건강 챙기고 계십니까? 자, 오늘 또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는 게 아니고 파이코인에 대해서 한번 앞전 얘기, 앞전에 했던 얘기하고 비-, 뭐 조금 더 이제 제가 이제 추가를 하는 거죠. 알아봤어요. 이렇게 저렇게 뭐 왜 이렇게 됐는지, 거래소에서는 왜 상장을 메이저 거래소에 안 되는 건지 이렇게 저렇게 또 한번 찾아봤습니다. 뭐 국내 거래소 상장 안 되는 이유 하면서 이제 유튜버 하시는 분 다 다른 분들도 뭐 몇 분 올려놓으신 거 있던데 뭐 내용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랑 이런 걸 좀 한번 또 한번 얘기해 볼까 싶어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공식 트위터, 여러분들 아시는 공식 트위터 지금 그 트윗이 사백삼십일만 넘었죠. 사백삼십일만 명이 넘었습니다. 뭐 랭크, 랭킹이 들어가죠. 아주 많은 숫자의 트위터가 있고 공식 트윗이죠. 공식 트윗에 이제 공지도 올리고 하는 공식. 거기서 제가 이제 묻고 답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물어봤죠, 제가. 왜 지금 얼마 전부터 마그 양이라든지 총량, 이동 가능량, lockup 물량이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지 그걸 물어봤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봤겠죠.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것들이 이렇게 나열을 해놨더라고요. 공식 그 코어팀에서 답변이 한 거겠죠. 그걸 이제 모아서 이렇게 해놓은 게 있더라고. 거기에 제가 쳐서 타자를 쳐서 무-, 문의를 하면 거기서 이제 그 범위 안에서는 이제 해주, 답변을 해주는 거더라고요. 이거 기존에 답변 됐던 게 이제 그거 출력되는 거겠죠. 뭐 에이아이 같이.
제가 그 부분을 물어보니까 다섯 가지 정도 이유 때문이라고 뜨더라고요. 그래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아니, 마그양, 그러니까 말 그대로 코인 숫자가 줄었다. 그러니까 상장이 된 코인이 숫자가 줄었다 늘었다 하는 이유가 한 가지도 아니고 두 가지도 아니고 세 가지도 아니고 무려 다섯 가지의 이유에 의해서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이 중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런 식으로 돼서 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거? 신용은 어디 가고 실 <laughs> 아니 말이 안 되는, 어느 제가 알기로는 어느 코인도 이런 코인은 제가 아직까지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게 아니고 있으면은 다 상폐됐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업비트에서는 이걸 정말 중요시 여깁니다. 공지가 없고
Right? It's not just promises, it's about action. And, and
공지 없는, 그러니까 숫자 변동이죠. 코인의 숫자
the Senate president, we, we worked on making Louisiana
그 자체가 이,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거든요, <laughs> 여러분. 근데 여기서 제가 그걸 물으니까 공식 트위터 사백삼십만이나 되는 공식 트위터에서 코어팀이 답변했는 게 다섯 가지. 자, 그걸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이 첫 번째, 케이와이씨를 미완료 또는 마그 조건인 미충족으로 인한
And I can only look at the leadership that he has brought, not only to the White House, but to the world.
감소, 이렇게 돼 있어요. 뭔지를 정확한 그걸 모르겠어요.
Invest in America, because for decades now, what Americans have seen is jobs onshore.
뭘 얘기를,
And today's announcement is exactly
여러분 아시다시피 open mainnet이 되기 위해서
all governors out there care about the American
천만 명을 통과해야 된다 그래서 케이와이씨. 케이와이씨 천만 명 통과는 lockup이 됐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Lockup. 아, lockup이 아니라, lockup이 아니라 migration. Migration이 그러니까 지갑으로 들어왔는 그 인원의, 인원이 천만 명이 됐을 때 open mainnet을 한다 그래서 했는 게 지금이잖아요. 지금은 천백만 명이 넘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천백만 명이 케이와이씨를 통과를 하고 마그를 지갑에 받아서 lockup 물량 빼고 이동 가능한 물량 뭐 구십 퍼센트를 했으면 lockup을 십 퍼센트 이동 가능 물량으로 뜨고, 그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물량을 손을 댈 수 있다고요? 손 못 대죠. 어떻게 손을 댈 수 있어요? 그래서 손 못 댑니다, 여러분.
어느 부분에서 손을 대고 횟수를 하, 야 지금 라, 그러니까 migration 물량이 줄었다는 것은 손을 댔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마그 됐는 물량을 손을 댔다는 말은 사용 가능한 물량을 손을 댔다는 건데 어떻게 손을 댔다는 건지를 그 정확한 상세 내역은 저도 몰라요. 요런 식으로만 표기됐어요. 요 부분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마그가 돼, 사용 가능 구십 퍼센트 lock up을 해놨고 십 퍼센트 사용 가능 물량 뭐 백 개다. 그럼 백 개를 사용을 받아서 내가 거래소를 옮겨서 팔았어. 그거를 손을 댔다는 소리거든요, 여러분. 양이 줄었다는 그, 그 물량까지도 포함인 거예요, 여러분. 아니면 그 물량은 빼고 지갑에 있는 것만 손댔다. 그러면 형평성이 안 맞는 거고. 맞잖아요. 분명히 lock-up이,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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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그가 됐는 물량은 당연히 이동 가능, 그러니까 지갑에 들어왔고 이동 가능 물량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백 퍼센트인 사람보다는 구십 퍼센트인 사람이 더 월등히 많기도, 그러니까 대부분 구십 퍼센트 했고 백 퍼센트도 많이 있지만은 구십 퍼센트 했고 한 백 개가 됐든 몇 개가 됐든 그거를 거래소로 옮겨서 판 사람들 꽤 많습니다, 여러분. 샀는 사람도 있고.
Lower taxes
얘들이 얘기하는 지금
and jobs, a lot of jobs.
마그 양의 고무줄 같은 축소가 되는 게, 그러니까
I just think
줄어드는 게 이런 거라 그러면 이게 가능하다면은 일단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상하게 생각해요.
very badly, very wrongly, and uh, I appreciate the one
제 말, 제가 이해를 잘못했는 건가요, 여러분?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양이 줄어드는 게 lockup 설정이랍니다. Lockup 설정하고 뭐 상관? Lockup은 다 하는 거잖아. Lockup 설정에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있나요, 여러분? Lockup은 그냥 내가 마그 물량, 내가 lockup을 구십 퍼센트 했다. 그럼 뭐 migration 된 데에서 구십 퍼센트 lockup되고 십 퍼센트는 내 사용 물량으로 떨어진다. 구십 퍼센트가 락, lockup이 됐으면은 그 표기가 돼 있잖아요. 뭐, 그, 뭐 거기에서 숫자가 더 줄 게 뭐
watermark paper. It's very intricate stuff. It's very technologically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일단 그 부분에서. 세 번째,
dishonest elections, and you have them all done.
반환된 물량.
You know, France To that.
뭘 말한다? 파이 네트워크 이 단계 이번에 새로 여러분들 말 많고 뭐 이게 뭐 해킹 그거니 말이 많았던 이 단계 인증 메일로 이메일로 이 단계 인증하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They don't want to copy anybody. Also, and million votes, and it's all that was it. Nobody was complaining. And they had a backup. It's, uh, it's so easy they could save
인증하는 인증 그걸 미완료했을 경우에 회수가 된답니다.
about eight percent the machines cost.
그 물량일 수도 있다. 그 회수된 반환된 물량을, 물량을 다시 지갑으로 회수 받으려면은 십사 일 안에 반환, 그러니까 회수당하고 십사 일 안에 신고를 하면은, 그러니까 신고가 아니고 십사 일 안에 메일, 이메일 인증을 받으면은 다시 지갑으로
Less expensive. You to save. So what you've done. The election is so bad. Think of it. October seventh disaster. Is you wouldn't have had Russia and Ukraine, 'cause that would have never happened.
이동이 된답니다. 회수가 다시 된답니다.
You wouldn't have had inflation.
이게 뭔 말입니까?
You wouldn't have had the type of withdrawal of Afghanistan that you witnessed, which was probably one of the
마그가 다 됐고, 아니 그거를 왜 회수를, 왜 회수를 처음에 여러분들 아시죠?
friend that saw that mess, how bad it was.
이제 처음에 open mainnet 되기 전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By incompetence.
open mainnet이 되고 난 다음에는 마그된 물량, 이동 가능한 물량에 대해서는 그 어떤 상황에도 손을 못 대게 돼 있습니다.
Would have been out, kept one hour away from China, where it would have been nice to have it, but now now
못 대야 정상이에요. 될 수가 없습니다. 왜?
and so an honest election,
마그가 되기 전에 다 인증을 받고 공증을 해서 뭐 좀비 뭐 노드라든지 좀비 피씨라든지 뭐 좀비 계정이라든지 이런 거 다 가려내고, 그래서 여러분 육 년 걸리, 저도 이, 케이와이씨 인증하는데 이 년 걸렸습니다.
he wouldn't have had it. Thank you. I want to congratulate Hyundai, a great company, and we I will say you picked a fantastic, really
저도 이 년 걸렸어요.
speak
대부분 제 같은, 내 같은 사람 많아요. 최소 뭐 일 년, 이 년 기본적으로 걸리고 육 년을 그걸 해서 가려낼 거 가려내고 했는 거잖아요. 그래서 했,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상장을 했는데 open mainnet이 되고 상장을 했는데 이제 그거를 또 한다? 그리고 실제 거래량을 손을 대버린다?
You want to keep it that way?
누가 미-, 그 뭐, 그게 뭐 어떻게 코인이고 블록체인이고 블록체인이고 암호화폐입니까?
It's interesting.
그거 아니죠. 암호화폐 아니.
Ever before, never been anything like it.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Trillion dollar bubble, something that's never happened.
나카모토 사카시인지 사카시 나카모토인지 모르겠지만은 그가 창시자가 갖고 있는 게 백이십만 개 물량 아직까지도 회수 못하고, 회수가 안 되죠.
Louisiana Governor Jeb Biden,
회수 손을 못 댑니다.
uh, to have you at the White House.
십 년이 넘은 기간 또 사용 한번 안 해도 묶여 있는 것도 손을 못 대요. 뭐 그게 암호화폐고 블록체인입니다, 여러분.
You got it all. Executive Chairman of Hyundai, Jung
코인. 근데 파이코인 이건 뭡니까? 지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고무줄도 엿재도 이 정도는 뭐 할걸요?
Chang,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Hyundai Steel President
그러니까 이 정도만 갖고도 거래소에서는 그, 그러니까 거래를 뭐 상장을 뭐 하는 거예요.
That's been
업비트 같은 경우는 당장 상폐 조건입니다, 여러분.
also much less difficult
어떻게 그거 돌아서 갖고 존는 물량을 빼들어 갑니까?
to get them right. But this one we will definitely get right.
그럼 그 상, 마그 되기 전에 그거를 처리를 해야지. 마그 다 시켜놓고, 응, 거래소로 가가 막 유통이 되고 있는 거를 회수를 한다고요? 그 법적으로 문제되는 건데, 그거는.
Steve Scalise. Steve.
얘들 지금 그거 짓거리 하고 있잖아.
All right, Steve.
왜 마그된 물량도 줄어들고 유통 가능 물량도 줄어들고 총 물량도 줄어들고 lockup 물량도 줄어들어요. 다 줄어들고 여러분 지금 보면은 나와 있어요. 다 줄어들어요.
President Cameron Henry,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Representative Kenny Rapp, Senator Kenny Lambert,
어떻게 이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나들은 이게 가능한 거래요.
Ascension Parish President Clint Poindexter.
네 번째, 채굴팀 또는 보안서클 케이와이씨 미진행.
Today, I'm delighted to report that Hyundai is announcing a major five point eight billion dollar investment in American manufacturing. In particular, Hyundai will be building a brand new steel plant in Louisiana, which will produce more than two point seven million metric tons of steel a year, creating more than fourteen hundred jobs for American steel workers, and then there'll be major expansion after that.
여러분, 다섯 번째로 또 기술적인 오류도 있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처리 지연,
Be Hyundai's first ever steel mill in the United States, one of the largest companies in the world, supplying steel for its auto parts and auto Alabama and Georgia, which will soon produce more than one million American-made cars every single year.
하, 이것도 장난 이 <laughs> 와, 결론 이 아유 죽겠다.
Cars are coming into this country at levels never seen before.
그래서 기술적인 문제도 줄어드는 문제에 포함이 된답니다.
Investment is a clear,
말 그대로 뭡니까?
work, and I hope other things also, but the tariffs at uh, levels that, uh, have not been witnessed.
미완성. 아직 블록체인도 아니고 코인도 아니고 암호화폐도 아니란 소리입니까?
Hyundai will be producing steel in America, and cars in America.
기술적 오류 또는 처리 지연 때문에 줄어들 수도 있답니다.
As a result of uh, not having any tariffs.
결론, 따라서 마그가 된 물량이 줄어드는 것은 케이와이씨 미완료, lockup 설정, 이 차 인증, 팀원의 인증 지연 혹은 기술적 문제 중 하나 이상의 원인으로 가능성이 높다.
You know, there are no tariffs if you that's why from Taiwan, manufacturer in the world, hundred billion dollars. We have a lot of, uh, lot of people coming companies never would have come here, never would have even thought about it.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이거 공식 코팅
The steel plant in Louisiana is part of an even larger twenty-eight billion dollar investment Hyundai will be making in the United States over the next couple of years.
입장이랍니다. 이 모양 이 꼬라지인데 제가 어떻게 신뢰를 하고 신용을,
The company will also be investing in auto manufacturing in Georgia and investing billions of dollars in advanced technology companies.
아니 저는 저도 지금 채굴 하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이 열심히 제가 아직도 채굴 하고 있지만 믿을 만한 공신은 하나도 없고 자꾸 이런 것만 자꾸 나옵니다.
What I'd like to do is ask the executive chairman to say a few words, and it's a great honor to have Hyundai A truly great company.
미치고 발딱되죠.
Thank you very much.
이런데 누가 어느 거래소에서 메이저 거래소 이런 코인을 어떻게 상장을 해줍니까? 뭐 다들 뭐 이거 코인이 아니고 암호화폐다. 자꾸 암호, 아니 그러니까 화폐다 화폐다 하는데 화폐로서 값어치가 어디 있어요?
Congratulations on the
고무줄 수량인데 아직 인정이 전혀 안 됐습니다.
All right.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 오류입니다.
Our uh, U S
오류. 자기 저거 인정을 했잖아요.
Since then, we have twenty billion and support more than five hundred seventy thousand American jobs across the United States.
오류일 수도 있다고. 다른 부분 문제 당연히 있지만 여러분 그 트위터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Today, I'm pleased uh, to announce additional
공식 홈페이지는 그런 건 나와있지도 않고 공식 계정 트위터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in a new investment over four years. Our largest U S investment ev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 key part of this commitment is our